아, 멋있어, 멋있어. 와, 멋있어, 멋있어. 자, 오늘은 26일 Boxing Day. 오늘은 저희 교회에서 교회 한인분들과 단체로 라이딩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근데 저 지금 일본 친구가 오고 있어. 잘하네. Not bad. Pretty good. Okay, this way, please. 일본 친구를 데리고 함께 가고 있어요. 파우더 day다 오늘. 와, 그리고 오늘 사람이 별로 없어서 재밌게 오늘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유후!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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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우더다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 오케이, 가보자. 다 여기 계셨네. 와, 애기들 이런데 잘하네요. 와. 아, 그래요?
성인이 문제지.
파이팅! 제 뒤에서 갈게요. <laughs> 우후! 파우더! 파우더! 아, 이 재미지들 찾아. 잘 탄다, 신비. 와, 스텔라. 재밌겠다. 파우더를 찾아서. 파우더를 찾아서. 유후! 후후! 우후! 내 밑에 데려기 할게.
아우, 휘슬러 애기들 잘 탄다. 너무 보기 좋다. 아, 멋있어, 멋있어. 와, 멋있어, 멋있어. Up and down. 야. 알았어. 해줄게. 오케이. 응, no problem. 응. Yeah, bye. 예. 휴. 뭐 한 거야? 그래. 와. 와. 파우더. 파우더.
레벨 4, 스키 레벨 4의 파우더 skiing. 오, sick. 예. 유, 휘슬러 kids 1, 2, 3. 우. <laughs> 왜 그래? 유. 유. 오늘 퇴근 run입니다. 지금 갑자기 집에 일이 생겨서 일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교회 단체 라이딩을 애기들밖에 못 찍어드렸네. 못 찍어줬네. 다음에는 어른들도 다 같이 찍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저는 빨리 가봐야 돼서 밑으로 빨리 쏘면서 마지막 run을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부드러워. 파우더는 참 부드럽고 좋다. 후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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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후후 후후 후후.
후후, 파우더 휘날리며, 어? 후후, 계곡이다. 계곡을 잘 넘어가야 돼 여기서는. 후, 아, 무거워. 아, 이거 무겁다. 밑으로 갈수록 눈이 굉장히 무겁습니다. 그래도 턴하면서 속도 조절하면서 가면은 갈만하다는 거. 오씨, 계곡이다. 큰일 났네. 절로 해서 가야지. 우와! 계곡 건너뛰기. 아, 빡세. 여기 또 다른 계곡 또 건너뛰고. 아, 무거워 무거워. 여기서부터 wet snow라서 눈이 굉장히 무거운데, 근데 아는 사람들은 아는 휘슬러의 눈 컨디션이라는 거 이게. 무거워 무거워. 끼면 안 돼. 끼면 안 돼. 끼면 안 돼. 아, 다리야. 오케이. 오, 이런데 계곡 조심. 아, 계곡을 넘어서 또 계곡을 넘고. 후. 후. 아, 무거워. 아, 허벅지 허벅지. 아, 위에는 눈 참 좋아하는데 밑에 눈이 엄청 무거워. 후, 무거워 무거워. 아, 눈 무거워. 아, 다리야. 아, 다리 무거워. 아, 시도 계곡이야? 아, 뚫고 가야겠다. 어, 여기 완전 스프링 컨디션이네. 엄청 slushy하네.